형아 오늘 늦잠 잔다. 깨깨 너 쫓겨났구나, 공. 형아 어째 일어나냐, 그치?
뭐야? 제리, 제리, 제리야,
어.
제리.
제리 간식 달라고 여기로 왔어.
이리 와, 형아랑 놀자.
일하고 놀아줄게. 제리, 여기서 계속 있을 거야? 일하는데 숨어 있었어? 제리, 나와야 돼. 빨리 나와. 젤리, 누나 일해야 돼. 일하고 놀아줄게. 응, 빨리 나와요.
오, 똑똑이 이리 와. 이리 와, 제리.
시무룩해. <laughs> 나 이래야 된다. 옳지.
아이고. 제리 앉아. 제리 앉아.
예쁘게 앉아있네. 공이 먼저.
제리 앉아.
자,
드세요. 형은 다 먹었었고. 젤리 형아랑 누나 들어갔다 왔는데도 들어오거나 말거나.
껍질까지 먹을 셈이냐? 내놔. <laughs> 곰제리가 유산균추에 이어 새로운 제품인 브레인추를 먹어봤어요. 곰곰 잘 기다리고 있었지.
브레인츄도 촘촘한 공기구멍을 가지고 있는 말랑말랑한 재질의 덴탈검이에요. 양치껌의 필수는 우선 치석 제거겠죠?
자, 젤리. 아직도 기억하는지 보겠어. 곰곰. 어, 이거 무법자. 어, 어, 무법자.
아하.
예, 꾀보 아저씨. 젤리. <laughs> 너무 시크하게 치는 거 아니야? 보라고. 제리. 그렇지. 이제 막 종을 누르고 있어. 이것 봐. 브레인츄는 새싹 땅콩이 들어가 있는 껌이랍니다.
실제로 브레인츄에 들어간 새싹 땅콩은 땅콩 종자를 수경재배를 통해 칠 일차에 수확한 새싹 채소라고 해요.
새싹 땅콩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항산화 물질인 레스베라트롤이 증가하는데, 이 레스베라트롤 성분은 두뇌 건강과 인지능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또 브레인츄는 긴장 완화에 도움을 주고 분리불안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강아지의 시간은 인간의 시간보다 더 빠르기 때문에 함께 있는 시간은 무엇보다 소중해요.
브레인츄를 만든 닥터바이 연구원님도 실제로 푸들을 키우고 있다고 해요. 강아지를 누구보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르고 있고 내 강아지에게 좋은 것을 준다는 마음으로 제품을 만든다고 해요.
양치껌 하나에도 강아지에게 더 좋은 성분을 주고 싶어 오랜 시간 연구해 만든 껌이라고 해요.
양치껌 하나를 주더라도 우리 강아지의 건강에도 도움을 주고 싶다면 브레인츄 어떨까요?